국민의당의 자체 조사한 바에 따르면 최순실 관련 문제 예산 규모가 17년 예산안 기준으로 약 4,200억 원에 이른다는 내용과 함께 국회의 예산 심의 과정에서 이 부분을 대폭 삭감하겠다고 기자회견을 가진 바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님께 여쭙겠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최순실 게이트 관련 의혹이 제기된 사업을 검증하기 위한 문제사업 재점검 특별전담반을 구성한다고 밝히던데 구체적인 계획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예, 지금 이미 그 TF는 만들어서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교문위 상임위에 이어서 금요일에 예산 소위 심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 지금 문제 있는 예산 자체 점검해서 교문위 예산소위 위원님들과 보고 드리고 예산 심의를 받기로 했습니다.
최순실이 이미 체포된 상황에서 전담팀 구성은 이미 시기적으로 너무 늦은 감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형사 검찰의 수사와는 별건으로 이미 완료된 사업이나 현재 진행 중인 사업 그리고 예산 안으로 올라가 있는 사업과 관련해서 어떠한 연관적인 문제점이 있는지를 밝히고 문제가 있으면 책임을 법적, 행정적 책임을 묻고 또 향후에 제도 개선을 해야 되는 점은 어떤 점인지를 마련하기 위한 병행적인 별도의 조치입니다.
예, 내용과 실체도 불분명하고 사업 성과도 거의 없음에도 최순실이 개입한 예산은 대부분 반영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의원님, 제가 뒷부분을 잘 못 들었습니다. 대부분
반영됐다.
반영됐다.
예, 예산에 반영됐다.
예, 지금 언론에서 보도된 바에 의하면 사실은 그 기획안이나 제안했다는 사업 내용이 굉장히 추상적이고 불투명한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입수할 수 있는 자료를 최대한 입수해서 또 자체적으로도 이 예산 사업이 어떠한 절차를 통해서 수립되게 됐는지 과정까지 점검해서 면밀하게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꼭 그렇게 해야겠지요. 그런데 예산을 반영한 것도 검증하겠다고 전담을 꾸린 것도 같은 부처인데 이 부분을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예산을 반영하게 된 절차를 가장 잘 알고 있는 것도 사실은 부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사실관계를 따져서 엄밀하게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의 과오를 자기가 스스로 들춰내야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 장관님 유념하시고 명명백백하게 밝혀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최순실과 장관님께서는 대통령을 같이 보좌했다. 너무 비약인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옆에 계셨었다. 이러한 의혹을 많이 사고 계시는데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예결위와 또 교문위 상임위장에서 수차례 밝혔다시피 저는 최순실에 대해서 면식도 없고 알지도 못합니다. 제가 최순실에 대해서 아는 것은 현재까지 언론 보도를 통해서 국민 여러분들이 아는 것과 같은 정도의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예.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이 부분이 부정적으로 확인되었거나 의심가는 예산 규모 이러한 부분이 현재까지 확인된 결과가 있습니까?
지금 계속 확인 작업 중이고 정확한 액수를 지금 이 시점에서 말씀드리는 건 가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지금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사업 중에서도 사실은 의혹이 그 의혹이 사실이 아니며 내부 확인 절차 결과 적절한 내부의 수립 절차에 의해서 마련됐었던 정책도 상당 부분 있습니다. 사실은 이런 정부 정책이라는 것이 관련 현장의 국민들 또 관련 현장의 전문가들이 바로 우리 정책의 수요자인 만큼 그런 정책의 수요자들이 가지고 있는 신뢰 또 이해관계도 해함이 없이 충실하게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만약 부정으로 확인될 시 전적으로 예산을 삭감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
문제 있는 부분은 반드시 도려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정부는 내년 보건복지 노동 분야 총 지출이 130조 원으로 전년 대비 5.3% 증가하여 전체 총 지출 증가율 3.7%보다 증가율이 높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예산 규모나 실제 내면에 들어가 보면은 그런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시간 관계상 제가 구체적인 예로 적시는 다 못하겠습니다만은 대한민국이 점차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는 이 시점에 복지 예산은 실제로 해마다 줄어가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미래 성장 동력 확보 방안의 일환으로 문화 융성과 창조 경제에만 매달리고 있다고 느껴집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 장관님.
지금 전체 예산의 규모로서나 보나 아니면 전체 부처의 업무 양으로서나 봐도 문화융성과 창조경제가 중요 부분이긴 하지만 전적으로 다수를 차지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지금 각계에서 말씀을 하시는 것처럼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우리가 맞이하고 있고 또 지금 국내의 저성장, 또 수출 부진, 제조업의 부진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이런 문화와 창의력, 창조성을 기반으로 하는 이런 산업의 체질, 또 경제와 사회의 체질을 전환해야 되는 필요성이 지금 대두되고 있고, 그런 점에서 창조경제와 문화융성이 그 바로 적당한 적절한 방향성이라는 공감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예, 장관님 방향성이나 공감대 인정합니다. 그러나 창조경제 예산이 65.4%나 증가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